안녕하세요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아, 아이두 헤어 원장 서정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구월 팔 일 일요일입니다. 지금 오후 다섯 시부터 일곱 시까지 브리즈번 시티 아이두 헤어에서 예, 미용 봉사를 했습니다. 뭐 좀 어려우신 분들, 저소득층과 노시, 노숙자 분들에게 저희가 이제 미용 봉사를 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오신 분들 옷이나 저희가 이불을 또 배포를 하고 있습니다. 또 이번 주 같은 경우는 한국 일반인 분 한 분이 또 이불을 많이 갖다 주셔서 잘 배포가 됐습니다. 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유튜브 수익금 거의 대부분이 지금 홈리스들 음식 나눠주는 그런 데 쓰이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보시게 되면 샌드위치 지금 보이시는데, 샌드위치 같은 경우는 이번에 여기 Binggo dessert shop에서 후원을 해주셔서 지금 예, 홈리스 분들에게 배포를 해드렸습니다. 오시는 분들은 꼭 홈리스가 아니더라도 어, 일반인들, 일반인 손님들, 학생들도 좀 어려운 분들은 오셔서 머리를 자르기도 하고 그러거든요. 그래서 오시면은 뭐 특별하게 가려서 뭐 해주거나 이러지 않고 그냥 모두 잘라드리고 있습니다. 대신 이제 시설 자체가 이제 여러분들 이제 하고 이제 냄새가 많이 나시는 이제 노숙자분들도 있고 막 이러다 보니까 이제 미용실에서 하는 그런 정도의 서비스는 좀 제공해 드리기 힘들고요. 네, 간단하게 이제 커트하고 이제, 이제 털어서 해드리고, 그다음에 음식물 같은 거, 예, 저희가 좀 배포해 드리고 있고, 음료수라든지 빵이라든지 이런 것들 저희가 배포해 드리고 있고, 그다음에 이제 옷 같은 거 필요하신 분들은 골라서 갈 수 있도록 하고, 그다음에 이제 이번에 좀 겨울이 이제 살짝 지났는데 그래도 이불이 저녁에 새벽에는 춥기 때문에 이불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불은 마음대로 가져갈 수 있도록 저희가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정상적으로 이렇게, 이렇게 활동하시는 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저희가 매달 지금 미용실 정문에다가 매달 며칠 날 미용 봉사를 하고 있다라고 적고, 적어 놓거든요. 그래갖고 이렇게 공고를 붙여 놓는데도 시간 맞춰서 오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으세요. 뭐 기억을 안 하고 있는 거죠. 그래서 보통 이제 브리즈번 시티에 이제 돌아다니면서 이제 홈리스들 주무시고 계신 분들을 이제 좀 깨워서 너 머리 자를 거냐 물어보실 분들이 필요하거든요. 그래서 지금 한 분이 지금 해주시고 계시는데, 이제 그렇게 조금 이렇게 봉사, 일반적인 봉사죠. 이제 하실 분들, 청소라든지 이런 것도 좀 도와주실 분들 계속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조금 시간 여유가 되시고 봉사에 마음이 있으신 분들은 개인 카톡으로 연락 주셔서 매월 둘째 주 일요일 날 다섯 시, 오후 다섯 시부터 일곱 시까지 시티에서 하고 있으니까 예, 참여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이번 같은 경우는 지금 지금 참석하신 분들은 총 다섯 분이고요. 뭐 스피로 원장님, MIB barbershop 원장님이죠. 그 다음에 김진구 선생님, 그 다음에 김재환 선생님, 그 다음에 매튜 김 목사님이 오신 분들, 이제 영혼 쪽으로 좀 이렇게 힘드신 분들은 기도 필요하냐고 물어봐서 또 필요하시다고 그러면 또 기도해 주시고, 위로도 해 주시고, 예, 멘탈적인 부분을 좀 케어를 해 주시고요. 예, 그 다음에 서종 원장님, 제가 이제 아이두 헤어 서종 원장님, 저, 저거죠. 예, 그래서 계속 봉사를 이번에는 다섯 분이서 했습니다. 이제, 이제 밖에서 또 이 홈리스 분들을 모셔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분들 꼭 봉사에 참여 의지가 있으신 분들은 좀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뭐 지금 뭐 한인 업체들 중에서 음식물 같은 거 조금 이렇게 후원이 가능하신 분들도 괜찮거든요. 사업체 운영하신 분들 중에 뭐 도시락이든지 뭐 샌드위치라든지 이런 것들 후원을 해줄 수 있, 있으시면은 후원을 해주시면은 이제 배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 이렇게 정상적인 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뭐 횡설수설하고 냄새도 많이 나고 사실은 현장에서 머리 자르신 분들 쉽지는 않습니다. 마스크 끼고 이제 하고 뭐 이런 경우도 있고, 냄새가 너무 심해도 뭐 저희가 스톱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뭐 자르러 왔는데 안 자를 수가 없잖아요. 노고들이 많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좀, 예, 좀 후원 좀 해주시면 감사드리고요. 뭐 후원이 안 되더라도 여기 뭐 격려 댓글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큰 힘이 되거든요. 그리고 또 이런 것들도 나중에 이제 수익으로 잡히기 때문에 유튜브에서 수-, 이제 수익 나오는 걸로 다시 또 이제 이렇게 어려운 분들, 학생들도 좀 꽤 오세요. 요새는 학생분들도 머리를, 머리를 잘라드리고 그다음에 음식도 배포해드리고 이러는 게 도움이 되니까 좀 참여해 주시고, 그다음에 구독과 좋아요도 좀 눌러주시면은 좀 저희가 봉사하는데 더욱 더 힘이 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뭐 종교단체도 괜찮습니다. 뭐 불교, 천주교, 기독교 다 상관없습니다. 예. 사회에 필요한 부분들의 후원이 있다고 그러면 언제든지 대환영입니다. 예, 요즘 종교단체에서는 많이 이런 주변을 돌아보는 것들을 많이 안 하시더라고요. 생각보다. 이런 분들, 이런 것들 좀 참여해서 도움을 줄 수 있으시면은 어느 종교나 상관없이 물품 같은 거 조금 뭐 옷, 헌옷 같은 거 이렇게 기부를 해주시면은 저희가 골라서, 예, 좀 골라서 저희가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좀 도와줄 수 있으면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항상 좀 격려 좀 많이 해주시고요. 좋은 일 하시는데 있어서 여러분들께서 뭐 도움 주실 수 있으면 언제든지 도움 주시면 감사하고, 봉사자들도 같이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뭐 MIB barbershop, 그 다음에 ido hair Brisbane, 그 다음에 Binggo dessert shop도 많이 이용해 주시면은 더, 더, 더 좋은 일 많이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
뭐 이제 봄철 이제 시작됐습니다. 호주는 이제 봄이 시작됐죠. 한 일주일 동안 굉장히 여름처럼 더웠다가 다시 정상적으로 좀 돌아왔는데 환절기 감기 많이 조심하시고요. 항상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도 눌러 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시는 구독자님들도 감사드리고 또 저희 이제 Ido hair Brisbane에서도 좋은 직원들 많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훌륭한 디자이너 선생님들 많이 지원해 주시고 저희가 또 비자도 후원해 주고 있거든요. 영주권 같이 받아서 또 제가 또 부동산 취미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. 그런 것들도 정보도 같이 공유해서 같이 부자 되기를 원합니다. 그래서 거기에 같이 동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장사 잘 되는 데서 일하시면은, 부자 되는 데서 일하시면은 본인들도 부자가 될 수 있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같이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